엘보가 유독 재발이 많이 발생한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아마 우리가 손을 많이 써서 그러실 거예요. 뭐 손을 우리가 안 쓸 수 없잖아요. 손 근육은 다 엘보에서 나와서 그런 거고, 운동 안 하면 가사일만 해도 엘보가 올 수가 있습니다.
유현철의 재활톡톡.
지금 시작합니다.
네, 이번 주 주제 또 한 번 등장했습니다. 지난 골프 통증 시간에도 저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던 주제인데요.
네, 반갑습니다. 음,
그만큼 아직도 많은 분들이 통증을 호소하고 계시는 나도 걸려봤어의 주인공, 바로 테니스, 골프, 엘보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조금 복습해보자면 테니스 엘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치니까 바깥쪽, 그리고 골프는 이렇게 하니까 안쪽, 맞죠?
그렇죠. 바깥쪽, 안쪽. 네, 맞습니다. 대표적으로 테니스 엘보는 외측 상과염, 바깥쪽이 아픈 거고, 골프 엘보는 내측 상과염, 내측이 아프다고 할 수 있죠.
네. 이게 테니스 엘보, 골프 엘보니까 이런 운동을 했을 때 생긴다라는 건 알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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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다른 운동을 했을 때도 엘보가 발생을 하나요?
다른 뭐 할 수 있죠.
네.
왜냐하면 이제 나이가 들면 또 근력이 감소되고 짧아지니까, 이 근육들이 짧아지면 또 부하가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뭐 노화도 제일 많고, 운동 안 하면 가사일만 해도 엘보가 올 수가 있습니다.
엘보의 치료 방법은 우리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정답이 생각나거든요. 일단 쉬어라.
쉬어라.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실 것 같은데 그래도 아프면은 어떤 치료 방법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 얘도 아프다 그러면 뭐 특히 가사 일하는 주부분들은 뭐 엘보 밴드 같은 걸 써도 됩니다.
네.
아니 운동하시는 분들도 골프나 테니스 칠 때는 밴드를 이용해서 잠깐 쳤다가 또 쉴 때는 또 빼주고 그런 경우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도 계속 통증이 있으면 이제 병원에 오셔야 됩니다. 오셔서 초음파를 봐서 힘줄의 상태를 일단 보고, 힘줄이 혹시 찢어져 있으면 그 힘줄 찢어진 거에 맞게 인대 강화 주사, 즉 유명한 프롤로 주사 치료를 할 수도 있고요.
프롤로 주사. 네.
아니면 이제 DNA라 해서 재생 성분을 넣어주는 DNA 주사도 있고, 근데 내가 정 주사가 싫다 그러면 뭐 체외충격파라 해서 ESWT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같은 이름의 주사여도 의사들마다 이 주사 놓는 포인트가 위치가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같은 이름의 프롤로 주사를 맞아도 효과가 없는 분들 있다고 또 저희 병원에 오세요.
네.
그런 분들은 초음파를 보면 좀 엉뚱한 데 맞으신 분들도 가끔 있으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맞는 위치도 중요하기 때문에 치료하실 때 그런 부분들도 고려해서 병원을 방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맞아요. 네, 너무 공감되는 게 약간 다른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저는 이제 보톡스를 가끔 맞는데 약간 다른 쪽에 맞으면은 효과가 없을 때가 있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그만큼 이런 걸 잘 알아봐 주시는 의사의 숙련도라던가 이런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경험과 그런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요. 엘보가 유독 재발이 많이 발생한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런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재발을 많이 하는 이유는 아마 우리가 손을 많이 써서 그러실 거예요. 뭐 손을 우리가 안 쓸 수 없잖아요.
그쵸.
손 근육은 다 엘보에서 나와서 그런 거고, 같은 맥락에서 우리 갈비뼈 통증에서도 우리가 숨을 계속 쉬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잘 안 낫죠.
맞아요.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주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좀 더디게 회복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봄이 되면 어쨌든 활동량이 굉장히 많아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엘보를 호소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에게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일단 쉬어라! 그래도 안 나았어? 그러면 치료받아.
네, 맞습니다.
<laughs>